LE SSERAFIM이 제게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건가요? LE SSERAFIM이 최신 앨범 하트 제이로 돌아왔지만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팬과 비평가들은 노래가 너무 짧다고 말하고 타이틀곡 하트는 Anti-Fragile이나 Crazy와 같은 과거 히트곡에 비해 브릿지가 부족하고 너무 안전하게 들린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윤진과 방시혁이 공동 프로듀싱한 비면 트랙 Ash는 이 앨범에서 가장 돋보이는 곡으로 널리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사가 재로 타서 다시 일어나는 개인적 변화라는 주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체적, 정신적 손상을 미화한다는 이유로 한국 티비 네트워크에서 금지된 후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청취자는 더 실험적인 사운드나 찰리 엑스씨엑스와 같은 아티스트에 더 가까운 것을 기대했지만 LE SSERAFIM은 다른 방향을 모색하는 듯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댓글에서 하트를 백십 점으로 평가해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하트에 대해 실망감을 표시했지만 동시에 LE SSERAFIM이 보여주는 새로운 시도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특히 Ash는 감각적인 프로덕션과 강렬한 메시지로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앨범은 팬층을 나누는 동시에 새로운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LE SSERAFIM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방향으로 나아갈지 주목받고 있으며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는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변화와 도전의 과정일지도 모릅니다.